지난해 팔월 러시아 헬기 조종사 막심 쿠즈미노프 씨가 우크라이나로 망명했습니다. 쿠즈미노프 씨는 스페인으로 건너가 위조 신분으로 새 삶을 시작했지만 지난달 스페인 남부의 한 주차장에서 총에 맞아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러시아는 쿠즈미노프 씨의 죽음과 관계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러시아 대외정보국 국장은 우크라이나로 망명한 쿠즈미노프 씨를 도덕적 시체라고 표현하며 비난했습니다. 쿠즈미노프 씨 사망 사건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계기로 유럽이 러시아 스파이로 의심되는 인물 수백 명을 추방한 이후 러시아의 스파이 활동이 어떻게 되살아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The Europeans had a sense of security that the Russian spies are not there anymore, that their capabilities have been significantly curtailed. But the problem is they have not been. They are mightier than ever.
러시아 국영방송은 지난달 독일이 우크라이나에 타우러스 미사일을 지원하는 방안을 논의하는 독일 공군 고위 장교들의 전화통화 내용을 감청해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스파이들의 전체 네트워크가 독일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프랑스 정보당국은 오는 유월 유럽의회 선거를 앞두고 러시아를 배후에 둔 선거 개입 움직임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지난달 유럽이 러시아로부터 정보 공격을 받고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They still invest, you know, billions into intelligence operations in Europe, you know, developing that uh, uh, capabilities which are designed for interference into election, uh, radicalization of differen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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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cial, ethnical, religious groups, including minorities, uh, investing billions into uh, political proxies, you know, who can actually uh, even uh, come to power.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범죄 조직이나 정재계 외국인 등 비러시아계 대리인을 동원해 원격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한편 윌리엄 번스 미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국장은 서방 정보당국으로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정부의 불만을 가진 러시아인을 스파이로 포섭할 수 있는 한 세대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기회가 생겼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Intelligence community, from the collector to the analyst and everybody.